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큐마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네, 정말 오랜만입니다. 정말 또 많은 분들께서 요즘에 의뢰를 주세요. 아무래도 제가 상담을 너무 또 잘하기도 하고 우리 여러분들의 마음을 잘. 네, 그럼 오늘 과연 의뢰자분 어떤 분이 정말 궁금해요. 그죠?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빨리 들어와.
네. 오는 길에 좋은 그 기름이, 그림이 있어가지고 네, 가져왔습니다.
네. 네네네. 네네네.
선물입니다.
아, 이거 진짜 저희 거 제 거잖아요.
아, 그렇군요. 네, 여기 앞에 있었는데 예뻐가지고 드리려고 왔습니다.
아씨. 네, 감사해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집 좀 들어가도 될까요?
아, 네, 들어오셔도 됩니다.
네네네. 오, 집이 정말 깔끔해요.
감사합니다. 보지도 않으신 것 같은데, 집을.
어, 보여요. 바로 보여요. 어.
괜찮아? 아, 나 눈물 나.
네.
왜 이렇게 열심히 해?
저를 아세요?
오은영 박사님 아니세요?
큐은영입니다.
아, 큐형이세요?
네, 우리는 처음 보는 사이인데, 네, 맞습니다.
큐은영님. 아, 네네.
음. 저를 맨날 티비에서만 보다가 이렇게 실제로 보니까 어떻습니까?
네. 어, 실제로는 코가 더 크신 것 같아요.
네. 코가 크면 무슨 상징인지 알죠?
아, 또 짜증나게 하지 마.
아, 어, 부의 상징입니다. <laughs> 어, 왜 갑자기 나 부의 상징입니다.
<laughs> 어, 제가 내가 너무 썩었네요, 선생님.
어, 어떤 거 상상하셨는지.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네, 그럴 수 있습니다.
네, 네네.
네.
선생님 오늘 되게 바쁘셔서 샵에서 이 핀은 안 빼주셨나봐요.
아, 바빠가지고 오늘, 오늘 제가 두탕이거든요.
아, 머리도 안 감으셨죠? 머리가 지금 가발이 떡지신 것 같아가지고.
아우, 상담. 제가 지금 상, 상담이 밀려 있어요.
음, 아, 그리고 또 많이 피곤하신 지금 면도도 안 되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요.
면도를 좀 안 하세요, 평소에.
제가 좀 스트레스를 받으면 수면합니다.
아,
네, 스트레스성 제모라고, 음,
음, 스트레스 제모요? 그거, 에, 에.
있습니다. 네. 아니, 이게 혼자 이렇게 살면은 집이 되게 큰데 뭐 외롭거나 그러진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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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혼자 사는 걸 좋아해요.
아, 방금 나, 아, 아.
<laughs> 아니, 저, 아, 저는 혼자, 저는, 어, 선생님 남자예요?
아닙니다.
아, 저는 혼자 사는 거 되게 좋아해요.
아, 그렇군요.
네.
그럼 언제, 언제부터 혼자 살았어요?
지금 자취한 지가 거의 한 사 년, 아, 삼 년, 삼 년 정도 됐어요.
아, 오, 오.
제가 서른 살에 딱 구- 집에서 나왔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럼 어떤 마음가짐으로 자취를 시작하게 됐을까요?
아, 저는 혼자 살고 혼자 성공하고 싶었어요. 네.
어, 그런 야망이 있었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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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그렇군요. 요즘 좀 어떻게 지냈는지 궁금해요.
저 요즘에 이제 제가 책이 나와가지고, 네, 책도 이제 썼고, 그리고 요즘에는 그냥 촬영, 제가 또 유튜브를 하고 있어요.
음. 오, 책이요.
네, 그래서 유튜브도 하고, 서기 채널, 네, 서기 채널 운영하고 있고요, 여러분.
아, 채널 이름이 서기 채널. 그렇군요. 네네네.
네, 그래서 서기 채널도 운영하고, 그리고 뭐 이제 방송도 하고, 쇼호스트 해요.
네. 방송, 어떤 방송 하시나요, 주로?
네.
쇼호스트. 약간 쇼를 하는 걸 좋아하시는군요.
쇼가 아니고 물건을 파는 걸 좋아하죠.
오, 그렇군요.
네, 네.
그런 걸 할 때 본인이 마음이 어때요?
네. 받은 만큼 해야겠다.
오, 행복합니까?
네. 네, 행복해요.
오, 그렇군요. 정말 좋은 현상입니다.
네. 네, 네. 선생님도 행복하세요?
어, 너무 행복합니다.
지금 행복하세요?
네.
아까 촬영하기 전에 행복 안 하시더니. 선생님 오늘 마늘 드셨죠?
있고요.
마늘빵 먹었습니다.
아,
네. 아무튼 그래가지고요.
네.
이렇게 대화를 하면은 우리가 정말 많은 또 이런 이야기거리들, 많은 삶의 어떤 그런 되게 스토리들, 다 라인을 다 연기하지 마시고 무슨 안 먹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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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네네. 아, 백태가 좀 껴가지고.
연기하신 거죠? 아, 오늘은요, 우리 서기 씨께서 유튜브 촬영한다는 마음가짐을 다 내려놓고 정말 편안하게 이런 거 연기하지 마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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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진짜예요.
예, 예, 연기하지 마시고.
연기가 아니에요.
네, 예.
<laughs>
뭐 아까 뭐 책도 새로 또 뭐 쓰셨다고 말씀하고 뭐 책 이야기도 한번 같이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그 책은 언제부터 썼어요?
책은 이제 작년에, 작년 유월에 딱 일 년 걸렸어요.
장기 장기 프로젝트였군요.
네.
아니, 어쩌다가 책을 쓰게 됐습니까?
제가 그 책을 쓸 생각은 없었는데 이제 그 출판사분 안 궁금하시죠?
네. 말씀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그 방 꼈지? 아, 꼈어! 방 꼈지?
어, 계란 썩은 냄새가 원래 그런 말이 있죠.
나 방 꼈잖아. 아.
방귀 낀 새끼가 삭는다.
아, 여튼 책은, 책은요.
응. 전 안 꼈거든요. 혹시 피디님이 끼셨나요? 네.
책은 제가 이제 그 출판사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제가 이제 라이브 방송하는데 이제 고민 상담 해주는 걸 보고서 연락이 오셨어요.
오.
그래가지고
어떤 고민을 좀 상담해줬어요?
뭐 이제 연애 아니면 인생, 뭐 친구 관계 막 이런 거를 막 되게 많이 궁금해가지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연애, 인생.
우리 찰떡이들이 제 채널 구독자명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그걸 보시고 이제 아, 그렇게 되게 편하게 좀 이제 그런 게 책으로 나왔으면 좋겠다.
네네네. 네. 아우.
그래가지고 이제 딱 이십 대에서 삼십 대에 있는 친구들에게 조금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책을 썼어요.
네. 어. 그럼 평소에도 그런 상담을 들어주는 걸 좋아합니까?
어, 저는 근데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약간 제가 F여가지고 공감을 좀 많이 하거든요.
어, 그렇군요.
선생님 T잖아요. 완전히.
아니, 어떻게 또 제가 왜 이렇게 생각하죠?
사석에서는 남의 말 절대 안 들으시잖아요.
저는요, 해결책을 제시해주는 쪽으로 방향을 설정해가지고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네. 보통은 공감을 하고 해결책을 내야 되는데, 아, 듣지 않고 먼저 해결책을 생각하시죠.
공감을 먼저 하죠. 마음이 급해서 그렇습니다.
아, 네네네.
네, 성격이 급해가지고요.
음.
공감하고 바로 저는 해결책을 제시해주는 건데 공감이 잘 안 느껴졌나 봐요.
어, 네네네네.
마음이 급해가지고요.
어, 그런가 봐요.
네, 공감은 이미 했습니다.
음.
네. 아, 너 책 얘기 좀 더 해줘요. 궁금해요.
<laughs> 아니.
왜 웃으세요?
아니, 그래서 제 책은 약간 그런 책이에요.
네.
제가 원래 솔직히 말하면 저는 책을 별로 잘 안 읽어요.
그런 것 같아요.
네. 아니, 또 책을 제가 안 읽어요. 안 읽는데 제 책은 이제 우리 현대사회에서 책을 뭔가 마음 먹고 날 잡아서 약간 쉬는 날에 막 읽는 느낌이잖아요.
네. 네. 음.
근데 제, 어, 바쁘다 보니.
음, 바쁘, 바쁘다 보니. 음.
근데 제 책은 좀 작게 나와요.
네. 혹시 그림책입니까?
그래서 아니, 아니에요. 지하철이나 아니면 회사에서 좀 화가 나는 일이 있을 때, 아니 그 한 장 한 장씩 뭔가 왜 그런 게 있잖아요.
네. 어.
스트레스 받으면 친구한테 막 연락해서 카톡하고 싶은 거.
아, 약간 밈처럼.
네, 그런 것처럼 그냥 한 장씩 읽으면서 어, 그렇게 숏폼처럼 한 장 한 장 읽기 보기 되게 좋은 그런 책이에요.
음, 숏폼처럼. 음. 어, 어떻게 보면 요즘 바쁘디 바쁜 어떤 사회생활과도 정말 좀 잘 맞는 그런 아다리가 맞는 그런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좀 드는데요.
네. 네. 네, 그쵸, 그쵸. 네. 아다리 되게 저렴한 워딩을 많이 쓰시네요, 선생님.
아니, 되게 대견해요. 어, 우리 현석 씨가 평소에 책 한 거 종이 한 장 거들떠 보지도 않는 어, 우리 현석 씨가 또 그렇게 책을 낸다는 게 정말 너무 놀라워요.
감사합니다. 네. 보긴 봐요, 선생님. 어, 감사합니다.
너무 이색적이에요.
감사합니다.
대견해요.
감사합니다.
네. 그 주변 사람들 반응은 어때요?
신기하다고 하죠. 신기하다고. 네, 신기하다고 많이 해주시고.
오, 과연 이 친구는 어떤 책을 썼을까?
네, 어, 약간 딱 그런 느낌?
어떤 이야기를? 음, 오, 혹시 그러면은 그 책을 쓸 때, 그 뭐 주변 사람한테 뭐 영감을 받거나 그런 것도 있었습니까?
음. 그런 거 없었어요. 온전히 저의 생각과 저의 가치관이 담긴 책이에요.
오, 그렇군요.
네. 나중에 선생님한테 선물해드릴게요.
어, 너무 좋어요. 저는 책을 많이 씁니다.
너무 줬어요? <laughs> 뭘 너무 줬어요?
너무, <laughs> 너무 좋습니다.
마음이 확실히 급하시다.
네.
네.
자, 그럼 우리 본격적으로 한번 우리, 우리 현석 씨의 좀 마음을 읽어보는 우리 큐마치의 미술 시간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Let's go!
Let's go.
자, 우리 이제 서기 씨와 함께 그림을 그려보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네.
평소에요, 그림을요, 좀 그리는 편입니까?
저는 그림 좋아해요. 네.
좋아하는군요. 그래가지고 약간 집에 약간 좀 그림이 몇 개 있어요. 막 사진도 있고.
맞아요. 약간 그 그림이 약간 좀 저를 좀 대변해 주는 것 같아가지고.
어, 네. 미술은요, 좋은 거예요.
선생님 미술 좋아하세요?
어, 너무 좋아합니다, 저는.
제일 좋아하시는 작가분이?
저는 바스키아 굉장히 좋아해요.
아, 네.
네. 자,
미스키를 더 좋아하시는 것 같던데.
바스키아 누군지 아십니까?
모르죠.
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뭘 그리면 되죠?
자, 일단 그림, 여기 종이가 있죠? 본인 한번 그려보세요.
저요?
네.
나를?
네. 네. 오, 되게 과감해요. 손을 쓰는 게. 음.
생중계 하시는 거예요?
아닙니다. 어, 눈이 녹색이에요, 눈가리가.
네.
오, 너무 신기해요.
네, 그냥 뭐 이, 이것저것 있으니까 좀 다 써보고 싶네요.
오, 좋아요. 그런 자세 좋습니다.
네.
머리는 또 핑크예요. 과감해요. 염색하셨나봐요.
그냥 뭐 색깔의 자유는 없잖아요. 뭐 정해진 건 없으니까.
오, 그렇군요.
근데 그림이 너무 예쁜데? 오, 은색도 멋있다. 현대 미술 작가 같지 않아요, 선생님?
음.
어때요?
네.
네, 됐어요, 선생님.
네. 이게 우리 현석 씨예요. 지금 한번 보여줄까요? 이렇게. 네, 우리 현석 씨를 그렸습니다. 우리 현석 씨는 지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저 그냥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디를?
뭐, 어디를 보고 있을까요?
약간 먼, 먼 곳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냥 뭔가 그 좋은 풍경을 보고 있을 것 같아요.
좋은 풍경, 풍경.
좋은 풍경을.
실제로 그러면 우리 현석 씨는 뭐 하늘을 바라보거나 풍경을 바라볼 때 편안함을 느끼는 사람입니까?
네, 맞아요. 저 맨날 소파에 누워가지고 약간 여기서 하늘 보는 거 되게 좋아해요.
네.
일이 별로 없는 날은 이제 하루 종일 누워서 이렇게 천장 보고 하늘 보고 이런 거 좋아해요.
네. 음. 그럼 반대로 좀 뭔가 빡빡하다고 느낄 때도 있어요?
일이 막 많을 때?
일이 많을 때, 안 될 때.
예, 일이 좀 잘 안 될 때? 예, 뭐 그런 거지 않을까요?
일이 우리 현석님한테는 어떤 존재입니까?
뭐 일이라는 게 돈을 버는 수단이기도 하면서 생계의 수단이기도 하면서 약간 좀 저를 표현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일이라는 게 나라는 사람을 보여주는 직업이니까 뭔가 다양하게 보여줌으로써 저의 좀 다양성들을 좀 많이 보여줄 수 있는 나의
오. 네. 본인의 음, 그런 다양성을 보여주면 본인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에서 행복감을 느낍니까?
네.
오, 그렇군요. 그럼 우리 서기 씨는요, 일하다가 그래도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아까도 얘기했듯이.
있죠. 지금처럼.
네. 본인만의 어떤 그 풀어내는 행위가 있을까요?
근데 전 스트레스 받으면 보통 제가 평소에 안 했던 거를 하면서 좀 즐기는 편이에요. 뭐 예를 들면 평소에는 약간 식단이나 먹는 거를 좀 조절하는 편인데, 뭐 예를 들어 내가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 먹고 싶은 음식 하루 종일 배달 음식 시켜 먹고, 그 다음에 아무것도 안 해요.
음, 네. 네.
예, 아무것도 안 해요.
아무것도 안 한다.
먹고 진짜 자고 티비 보고 누워있고 진짜 일에 관련된 거 아무것도 안 해요. 예, 그렇게 한 삼 일 정도 보내면 아, 이젠 진짜 일 좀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 이제 일을 해요.
음, 어. 음. 그러니까 본인은 살짝, 어, 집에서 좀 충전을 하는 스타일이군요. 혼자 있으면서.
맞아요. 맞아요. 저는 나가서 친구들 만나고 막 이런 것도 좋아하는데 보통은 집에서 스트레스를 좀 많이 해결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집에 있을 때 가장 행복감을 좀 느껴요.
음. 그 약간 좀 내향인적인 면모가 있나 봐요. 우리 현석 씨께서는.
약간 그런가 봐요. 저 원래 이엔에프피거든요.
음. 네.
근데 제가 이것 때문에 선생님 말고 진짜 선생님한테 가서 상담을 받아본 적이 있어요.
제가 저도 진짜, 진짜예요.
근데 제가 I인 것 같아가지고 갔더니 이제 I랑 E를 적절하게 꺼낼 수 있는 사람이 되게 건강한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아오. 오, 그럼, 그쵸.
예.
음.
그냥 혼자 있는 시간을 좀 즐기는 E인 것 같아요. 근데 또 친구들 만나는 거 되게 좋아요.
어.
아시잖아요. 저희 밤에 만나면 되게 즐거운 거.
네. 전 모르죠. 처음 했는데.
<laughs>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저는 모릅니다.
예, 저는 알아요. 제 친구 큐형이라고 맨날 취해가지고, 예, 있어요.
네. 오, 그렇군요.
예, 예. 술에 쩔어 살아요, 진짜.
운명입니다. 요즘에는 단, 그, 금지한다고 들었습니다.
아니에요. 모르신다면서요.
아, 그러니까 건너 듣기로는요.
아니에요. 진짜 허구한 날 술 먹고, 아유.
음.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게 아무리 좋아하는 거지만 일이 되면은 좀 약간 좀 힘들 때가 있잖아요.
아, 근데 약간 그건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저는 브이로그를 마- 되게 많이 찍으니까 이걸 보시는 분들하고도 일상이 저희가 크게 다르지 않은데, 저희도 그냥 맨날 일하고 밥 먹고 뭔가 친구들 만나고 이런 일상인데 뭔가 더 재미와 좋은 에너지를 줘야 되니까 어떤 걸 찍어야 될까 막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이 고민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어떻게 하면 이 일상을 좀 더 즐거운 일상으로 보여줄 수 있을까?
음. 음.
그런 생각 좀 많이 해요.
그럼 뭐 일부러 막 즐거운 척 한 것도 있습니까?
그렇진 않아요.
오.
저는 근데 좀 솔직하게 표정에서 드러나는 편이라서 약간 재미없으면 지금처럼 선생님처럼 재미없는 사람한테는 재미없게끔 이렇게 나가는 것 같아요.
오. 음, 그렇군요.
네.
네. 싸가지가, 네. <laughs> 농담입니다.
<laughs> 네, 아, 저도 농이에요, 선생님.
농입니다. 어, 농입니다.
예, 아시죠?
네.
예.
정말 유쾌하신 분이에요.
<laughs>
네. 현석 씨가 가장 아끼는 거 하나만 그려볼까요?
아끼는 거?
네. 그게 무엇이든 상관없습니다.
아끼는 거?
아끼는 거 하나만 그려보세요.
네, 선생님.
뭔가 사람을 그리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오, 뭔가 소중한 건데 사람이에요. 궁금해요. 일단 다 그리면 얘기를 들어보도록 해볼게요.
네. 짜잔.
오, 이게 누구예요?
저예요. 전 제가 제일 소중해요.
어, 어, 그 이유가 뭐죠?
뭐 딱히 소중한 게 물건인 건 없고, 물론 가족도 너무 소중하지만 전 제가 제일 소중해요.
네. 네. 음,
내가 제일 소중해야 되지 않나? 내가 나를 제일 좋아해줘야 되지 않나요?
음, 이게, 음.
저는 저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제가 또 이제 삼남매 중에 둘째거든요. 그러다 네, 둘째다 보니까 약간 또 이게 또 둘째들이 살아가는 게 쉽지 않아요.
어, 아, 또 얘기 좀 듣고 싶어요. 네.
또 이제 제 여동생은 나이 차이가 많이 나고 또 형은 아들이어가지고 또 예뻐하고 맏, 맏형.
네.
이게 전 중간에 낀 샌드위치여가지고 약간 그때부터 약간 저를 좀 되게 많이 더 소중하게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네. 음,
내가 나를 좀 제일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좀 일도 그렇고 뭐 살아가는 데 있어서 되게 좋더라.
음.
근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좀 이기적인 거랑 나만 생각하는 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나를 사랑해 주는 것과 인간관계에 있어서 이제 나만 생각하는 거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아, 그쵸. 당연하죠. 네.
근데 선생님 속눈썹 그게 앞에 떨어지셔가지고.
이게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건데요.
음, 네네네.
그럼 이번에는 한번 현석 씨가
네, 또 그래요? 뭐 그래요?
아까는 소중한 거잖아요.
네.
소중하지 않은 거 한번
소중하지 않은 것?
네.
이거 해도 될까요? 이건 안 되나요?
네, 네.
소중하지 않은 것? 아, 근데 소중하지 않은 게 없으면 안 그래도 되나요? 전 다 모든 게 소중해요.
음, 그 이유가 뭐예요?
어, 모든 게 감사, <laughs> 모든 게 감사하지 않나요, 선생님? 네, 소중하지 않은 게 근데 진짜 없는 것 같아요.
음,
소중하지 않은 것에는 선생님은 어떤 게 있어요?
뭐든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뭐가 소중하지 않나요? <laughs> 아니, 궁금해서요, 선생님. 저도 질문할 수 있잖아요. 저도 궁금해가지고.
네.
아. <laughs> 선생님, 진짜 소중하지 않은 거는 뭐가 있어?
<laughs> 소중하지 않은 게 있을 수 있죠.
그러니까 뭐가 있어요?
왜냐면은
그러니까 뭐냐고요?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아, 제가 지금 상담하는 상담자 아닙니까?
아, 상담자도 질문할 수 있죠, 선생님.
소중하지 않은 것은,
네, 보통 소중하지 않은 것은 무엇이 있나요?
소중하지 않은 거는 번뇌입니다.
네? 번뇌가 뭔데요?
번뇌는 자기 자신을 괴롭히는 마음가짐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걱정, 근심, 자기 자신을 괴롭히는 거를 번뇌라고 부릅니다.
아, 소중하지 않은 것?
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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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머, 어머. 선생님 집에 가시래요. 저기 센서, 센서여가지고.
어, 저 놀랬어요. 저는 뭐 어디 팔려가는 줄 알았어요.
아, 안 팔려요.
제가요.
안 팔려요.
제가 고급 인력이다 보니까 저를 어디다 팔아가지고 저를 이용, 저를 이용해가지고 돈 벌려고 하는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안 팔려요, 선생님. 안 팔린다고요!
깜짝.
아, 그런 거라면 약간 뭐 그런 마음들이 있지 않을까요? 불필요한 거라면, 필요하지 않은 것이라면 질투, 질투와 시기, 어, 그리고 못된 마음.
네. 오, 시기.
못된 마음에 되게 여러 가지가 포함이 되죠. 뭔가 친구를 미워하고 시기하고, 아니면 뭔가 미움.
그럼, 그러면 미움이라고 적어주세요. 미움.
예, 미움이 또 있을 수 있죠.
네.
예. 그리고 질투, 시기. 이거 QYOUNG 써도 되나요?
안 됩니다.
아, <laughs> 진짜 필요 없었어요.
아까 썼잖아요. 왜 또 쓸려 그래요? 네.
소중하지 않은 것은 뭐 질투, 시기, 미움, 욕망, 욕망. 근데 이 욕망에 선생님 여러 가지 포함되는 것 같아요. 뭔가 잘하면 잘할수록 이 욕망이 좀 멀어져 간다고 해야 되나? 욕망이 너무 커지면 곧 망한다. 멸망이 되는 거죠. 욕망이 곧 멸망이 돼.
음.
오, 약간 랩 돼. 욕망이 곧 멸망. 네 인생 QYOUNG. 뭐 이런 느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제가 그 책에도 나온 저의 좌우명 같은 건데, 네, 책에 나온 얘기인데 좀 남을 부러워하지 말자.
어, 책 얘기 좀 많이 해주세요. 궁금해요.
왜냐면 사실 저희가 그렇잖아요. 뭐 잘 되는 친구들은 다 이유가 있, 있, 있잖아요. 그 이유가 이제 그만큼 내가 열심히 과연 했느냐.
네.
우리가 약간 결과만 보고 좀 부러워하는데 그 과정까지도 내가 할 수 있고 부러워한다면 모르겠지만 그 과정 없이 결과만 보고 부러워하는 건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음.
왜냐면 남을 부러워하는 순간 아까 제 얘기, 제가 얘기했던 질투, 시기, 욕망 이런 것들이 다 나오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음.
근데 나만, 나, 남한테 관심이 많이 없고 남을 부러워하지 않으면 이런 마음이 없어요. 본인의 스탠스로 쭉 갈 수 있거든요. 네.
음. 그런 걸 어떤 계기를 통해서 알게 됐어요?
유튜브도 해보고 제가 또 이제 회사도 다녀보고 자영업도 한 사 년 해보고 또 프리랜서 일도 해보고 알바도 해보고 다 해보니까 그런 걸 토대로 느꼈을 때 예, 그랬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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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부딪히면서 본인 스스로 이거는 이렇다, 이거는 또 이렇다, 이런 좀 약간 본인만의 공식이 생긴 거네요?
네. 그쵸. 근데 이 공식은 솔직히 살다 보면 좀 바, 바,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근데 지금까지 제가 한 삼십삼 년 살면서 느낀 건 그랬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책으로 나오지 않나.
음. 어.
약간 이제 막 사회생활 하면서 좀 빡칠 때가 많잖아요.
네.
그래서 그럴 때나 아니면 뭔가 어, 내가 삼십 대가 됐는데도 뭔가, 뭔가 내가 뭐 때문에 살지 뭔가 이런 거를 좀 고민하는 친구들이 봤으면 좋겠다.
그쵸.
예.
아무래도 우리가 또 이십 대 때 젊을 때는 많이 불안정한 시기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십 대 친구들이 봤을 때 우리가 막 이십 대 때 좀 얘기해줬으면 좋겠을 만한, 내가 이 얘기를 들었었으면 좋았겠다. 그래서 저는 거기에 나오는 책 내용 중에 그런 게 있어요.
음. 어떤 거요?
좀 현실적인데 사람이 힘들 때 저는 화이팅이라는 위로보다 기프티콘을 하나 더 보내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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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유가 뭐예요?
예. 사실 화이팅이라는 단어가 응원해주는 건 너무 좋은데 사람이 힘들 때 그냥 의미 없이 카톡으로 화이팅 화이팅 이것도 물론 힘이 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거보단 그냥 뭐 박카스라도 하나 보내면서 뭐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물질적인 게 좋다.
그러니까 그만큼 조금 현실적인 면도 음, 음 맞아, 돈 미세요.
네. 돈 미세. 네.
예, 그러니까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응원을 해줄 거면 영혼 없는 응원보단 전화 한 통 혹은 그냥 젤리라도 하나 손에 쥐어주면서 힘내라 라고 하는 건 좀 다르잖아요.
음.
아, 물론 사람이라는 게 제가 말하는 건 정말 친하고 힘이 되는 친구들이 어떤 말을 해줘도 너무 좋죠.
그런 마음 있잖아요. 네. 네. 네네네.
근데 이제 사람이 너무 힘들 때는 사실 그런 말들이 귀에 안 들어오잖아요. 사람이 너무 힘들면.
음.
예, 그래서 그럴 때 그럴 예, 이모티콘.
네. 음. 이모티콘. 아, 기프트콘이에요?
티는, 그러니까 티는, 티는 이해를 못해요.
이모티콘이에요? 그러니까 이모티콘인지 기프티콘인지를.
이모티콘을 함께한 기프티콘이요.
아.
기프티콘이라는 게 비싼 선물이 아니잖아요. 뭐 비싼 거 뭐 카카오로 뭐 치킨을 보내달래요, 죽을 보내달래요. 그냥 작은 박카스, 젤리, 사탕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음.
그런 거 보내면서 힘내 해주는 건 다르다.
우리 현석 씨가 배가 고팠군요.
네, 하여튼 뭐 그래요, 저는.
어. 어.
네. 그래서 그런 좀 현실적인 조언들 좀 해주고 싶었어요, 진짜로.
네. 아니 자꾸 큐형큐형 근데 큐형이랑 친하신가 봐요.
뭐 써줘야죠. 네, 친해요.
어, 그렇군요. 이분은 어떤 분인데 왜 그렇게 자꾸 큐, 아까부터 큐형큐형 거리시는지 궁금해요.
이분이 항상 가발 쓰고 열심히 살아요.
어, 그렇군요.
네, 열심히 살아요.
그럼 그분한테도 약간 좀 영감을 받으신 게 있겠어요?
아, 영감이요? 그러니까 영감이라기보다는 사실 제가 맨날 놀리곤 하지만 진짜 멋있는 형이라고 생각해요. 예.
어, 그렇군요.
왜냐면 이 큐 형이 옛날부터 이 과함을 꾸준히 지금까지 가지고 온 사람인데 지금에서야 사실 빛을 봤잖아요.
네.
근데 이거 얼마나 대단해요.
네.
그리고 남들 신경 안 쓰는 거 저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네. 어, 약간 책 안에 약간 큐형 이야기도 있겠어요?
있어요. 그거는 이제 우리 큐딱지 분들께서 또 확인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게 뭐 욕이 될 수도 있고 뭐 그렇잖아요.
음, 음, 그렇군요.
네.
그럼 솔직히 현석 씨가 봤을 때는 큐형이 부럽기도 하겠어요.
아니, 안 부러워요, 진짜로.
어, 오.
너무 안 부러워요. 네, 존중하지만 부럽진 않아요. 이분은 이제 좀 치마 입고 메이드복 입고 이럴 때 좀 행복감을 많이 느끼시는 편인 것 같고, 네, 그렇게 보여요.
어, 그렇게 보여요? 어, 그러면 그렇게 행복감을 뭐 느끼는 큐형 보면은 기분이 어때요?
멋있다.
어.
네, 멋있다 그런 생각 들어요.
오. 나도 입고 싶다.
아, 그러진 않아요. 네, 그냥 멋있다.
어. 음. 한 번쯤 입어보고 싶다.
네, 그래서 한번 입어봤잖아요. 그때 큐형 씨가 입혀가지고 메이드복 입어봤는데, 아, 저는 막 그걸 입었을 때 막 큐형님처럼 막 너무 좋고 막 즐겁고 막 이건 아니고
어. 근데 한번 그 박봄 메이크업 했다고 해.
했었죠. 네, 했었죠.
어쩌다가 하게 되신 거예요?
아, 그냥 그, <laughs> 그냥 이제 큐형 분을 좀 이해를 해보고자. 음, 쉽지 않은 일이라는 거 보고서, 아, 더 큐형이가 대단하다.
어. 어, 그런 걸 느꼈군요.
네, 그쵸.
네. 우리 현, 서기 씨가 이렇게 큐형을 보면서 그런 감정을 느낄 줄은 몰랐어요.
아, 그래요? 그럼 제가 큐형 씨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 줄 알았어요, 선생님?
네. 이별나다.
아, 어, 처음에는 과하고 부담스러웠지만 되게 보면 볼수록, 아, 정말 멋있는 사람이다.
어. 특이하다. 어. 네. 음, 볼매다.
아, 정말, 예, 볼매다. 예, 그렇게 생각해요.
음, 그렇군요.
네.
정말 좋은 발언인 것 같아요.
네.
네. 큐형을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지는 않아요. 그냥 존중까지라고만 정리할게요.
네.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아요.
존중이요.
존중이 좋아하는 거잖아요.
존중과 좋아하면 완전 다르죠.
그러니까 좋아하니까 존중하는 거죠.
아니죠. 좋아하면 연락을 계속 해야 되는 거고, 이건 존중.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살아온 우리 현석 씨를 보면서 정말 우리 현석 씨가 열심히 살아왔고, 그리고 앞으로도 정말 열심히 잘 살길 바라고, 우리 현석 씨가 현석 씨 스스로의 인생을 잘 이끌어 나가기를 제가 큐은영이 기도를 하겠습니다.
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제가 그 준비한 선물이 있어요.
네. 네, 뭘까요?
네. 바로 글귀가 있는 쿠션입니다.
뭐예요?
짜잔. 서기 채널로 사행시예요. 한번 읽어보세요.
오! 아, 선생님 운 띄워주세요.
서!
석이는 어떤 모습이어도 좋으니 기준을 너로 하여 너의 태도로 가득한 널 위한 너의 인생을 살아가리라.
기, 채, 널.
QYOUNG, 큐은영.
큐영이 큐은영입니다.
와, 이거 서기채널 이거 나 진짜 생각도 못했던 건데 이건 좀 감동이다.
네, 이거 제가 자필로 쓴 거예요.
아, 다이소 오천 원.
저희가. 네, 오천 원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음. 아, 근데 이거 서, 어, 이거 서기채널 생각해 오신 거예요?
이건 마음이 중요한 겁니다.
이거 혹시 그, 이거 채, 챗지피티 돌렸죠?
아닙니다.
진짜 챗지피티 안 돌렸어?
안 돌렸습니다.
어, 잘했다. 어, 감사합니다.
너무 감동적이죠?
너무 감사합니다.
자, 이쯤에서 한번 울어줄 때요. 빨리 우세요.
어, 잠깐만요. 어, 나 왜 이러지? 어, 나 왜 이러지, 진짜? 그거 알지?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 미안한 사랑하다.
네.
나 왜 이러지? 나 왜 이러지?
연기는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제 선물 이제 주세요. 선물.
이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방금 감동이라고.
감동이. 어, 나 왜 이러지? <laughs> 나 왜 이러지, 진짜?
아, 빨리 좀 들고 와주세요. 예, 예.
아.
마음에 드, 드시나요, 선물이?
아, 근데 진짜 형 마음에 들어, 진짜.
오, 이런 좀 글귀를 좋아하시나 봐요.
아, 저 약간 또 이런 거에 조금 약해요. F여가지고. 약간 저 에프티 뭐 이런 거 나누는 거 할 때 싫어하는데 저는 Q형이 이 T스러운 모먼트에 이런 게 가끔 나올 때 조금 감동인 것 같아요.
오. 아, 티스런 모먼트도 이런 거 쓸 수 있어요. 이거는 그런 이성적인 면도, 감성적인 면도 다 포함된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이거를 제 얼굴로 해가지고 반짝 이렇게 들면 얼굴 나오는 걸로 해줬으면 참 좋았었을 수도 있겠다.
어, 그거는 나중, 나, 나중, 제작비 좀 듭니다.
돈이 들어가서.
<laughs> 네.
아, 제작비가 좀 나오면! 예.
제작비가 나와서 그 기간이 좀 필요하대요, 그거는.
예, 그렇게 해줬으면 참 좋았겠다.
네.
아, 근데 요거는 제가 진짜 버리려고 했는데 보관할게요.
맞춤이어가지고요. 어, 다들 이건 안 버려요.
예, 예, 보관할게요.
네. 버리면요, 저지가 씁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정말 또 좋아하시니까 다행이네요. 솔직히 내심으로 좋으시죠? 내심.
좋아요.
네.
이제 가실 거예요?
가야죠.
아, 다음 또 선생님 스케줄 있으시니까.
네, 있으니까요.
네.
네, 카카오페이로 입금하세요.
네.
네.
네, 또 이제 서기 채널도 앞으로 많이 사랑해주시고 여러분, 저희도 책 칠월에 나오니까 책도 많이 좋아해 주시고 앞으로 큐, 큐은영 선생님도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면서 제가 여기다 사인을 좀 해드릴게요.
네. 네. 네.
제 사인을.
아니요, 괜찮습니다.
아, 잘 되라고 사인을 좀 해드릴게요.
네. 어차피 이거 폐기해야 돼요. 다 써가지고.
아.
우리 지금까지 열심히 또 살아오고 정말 많은 그런 경험을 거치면서 블록 쌓듯이 하나하나 쌓, 블록 쌓듯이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아 올린 우리 현석이, 이 스스로 이 현석이한테 한마디 해주면서 마지막 마무리 할까봐요.
네? 블럭 뭐야? 예. 앞으로도 지금처럼 산 것처럼 열심히 살아보자, 서가.
좀 더 길게 해주세요. 오랜만에, 아니 우리 오랜만에 그랬잖아요, 자화상을.
예, 좀 수고했다 이 정도 얘기해주고 싶고 앞으로도 지금처럼만 좀 잘 살고, 예, 크게 이제 열심히 잘 살았으면 좋겠다.
네. 치크게?
아, 그러니까 크게 잘 살았으면 좋겠다.
네.
큰 이슈 없이. 그리고 또 이제 하고 싶은 거 좀 다양하게 하면서, 예, 앞으로 잘 살았으면 좋겠다.
음. 네. 네.
지금처럼.
네.
멘트 더 필요하세요? 네, 이 정도면.
네, 좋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큐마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정말 오늘 즐-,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요.
다음 면도하고 오세요, 진짜로.
네, 그 입금은 카카오페이로 해주세요.
네, 진짜로요.
네.
네.
끝.
근데 오랜만에 진짜 그림 그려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약간 대화에 제가 꼬리를 꼬리를 물어주니까 뭔가 평소에 생각하지 않았던 얘기들이 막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나름 약간 짝퉁인데 짝퉁같이 하는 뭐 그런 느낌적인 느낌? 뭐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 치료의 효과보다는 그냥 평소에 생각만 했던 거를 이렇게 밖으로 내뱉는 거, 그러니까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뭔가 좀 리프레시 되는 느낌이기는 해요. 저는 그래서 이거 다음에는 진짜 QYOUNG 씨도 꼭 한번 받아봤으면 좋겠고, 이거 다음에 받아볼 사람이 저는 약간 뭐 지호나 아니면 QYOUNG 어머님이 이거를 해보셔도 너무 재밌지 않을까. 오히려 QYOUNG 어머님이 이제 또 큐형을 키우면서 이제 어떤 또 재밌는 썰이 있을지도 너무 궁금하기도 하고, 근데 이게 진짜 평소에 생각해야, 생각, 생각만 했던 거를 뭔가 이렇게 내뱉는 거가 되게 중요하다. 그리고 또 오랜만에 크레파스 잡아, 잡아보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에는 QYOUNG 형님 진짜 면도 똑바로 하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두탕 뛰고 와서 되게 피곤해 보이시더라고요. 저 상담해 주실 때는.